숲에서 만나요. 귀여운 다람쥐 좀 봐. 요 작은 다람쥐는 숲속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참나무가 빽빽하게 들어선 숲이야. 보이니? 낙엽 사이에서 꼼지락거리는 다람쥐 말이야. 혼자서 뭘 하는 걸까? 아하, 오물오물 도토리를 먹고 있구나. 조그만 녀석이 단단한 것을 잘도 먹네. 다람쥐는 강한 턱과 날카로운 앞니 덕분에 딱딱한 껍데기도 쉽게 갉아낼 수 있지. 다람쥐는 가리지 않고 다 잘 먹지만 도토리, 땅콩, 밤 같은 열매를 즐겨 먹어. 땅콩을 먹으려나 봐. 껍데기를 까서 입속에 쏙. 그런데 이것 좀 봐. 양쪽 볼주머니가 금방이라도 터질 것 같아. 먹이를 삼킨 게 아니었어. 쪼르르 후다다닥. 다람쥐가 쪼르르 달려가. 먹이를 입에 넣고 어딜 가는 거지? 갑자기 땅을 파기 시작해. 무얼 하는 걸까? 볼주머니에 넣은 먹이를 숨기려나 봐. 다람쥐는 가을이 오면 도토리나 땅콩 같은 열매를 여기저기 숨기느라 바빠. 미리미리 먹이를 모아두면 먹이 구하기 힘든 이듬해 봄에도 끄떡없지. 하지만 먹이를 어디에 숨겼는지 깜빡 잊기도 해. 살랑살랑 찬바람이 불기 시작해. 다람쥐가 땅속 깊이 굴을 파고 부지런히 나뭇잎을 물어다 깔아. 겨우내 지낼 보금자리를 만드는 거야. 다람쥐는 보금자리에서 겨울잠을 자거든. 바쁘다 바빠. 보금자리도 만들어야 하고 먹이 창고로 먹이도 날라야 하고 겨울잠에서 깨어난 뒤에 배가 고프면 먹어야 하거든. 이렇게 겨울잠 자는 다람쥐 너무 귀여워요.
어느덧 따뜻한 봄이야. 겨울잠에서 깨어난 다람쥐가 바위 위에서 햇살을 쬐고 있어. 다람쥐가 기지개를 켜더니 몸단장을 시작해. 이렇게 먼저 앞발에 침을 발라 세수를 하고 기다란 꼬리털을 윤기나게 핥아. 몸도 구석구석 깨끗하게 핥아. 눅눅해진 털을 말리고 골라줘야 건강하게 살아가지. 이렇게 몸단장을 끝내고 나서 먹이를 찾으러 가. 오물오물 열매도 먹고 냠냠 벌레도 먹어. 새순도 먹고 꽃도 먹어. 도토리만 잘 먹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다 잘 먹어. 먹보라고 흉보지 마. 뭐든 가리지 않고 잘 먹으니까 몸이 저렇게 작아도 숲에서 튼튼하게 살 수 있는 거야. 아! 뱀이다! 뱀이 바위 밑에서 다람쥐를 노리고 있어. 먹이를 먹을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해. 먹는데 한눈 팔다 뱀 같은 동물에게 잡힐 수도 있어. 후다닥 휙! 다람쥐가 잠자리를 먹다가 잽싸게 나무 위로 도망쳤어. 얼마나 날쌘지 뱀이 미처 따라가지 못했지. 다람쥐는 위험한 일도 금방 알아차리고 재빠르게 움직인단다. 주위에 무서운 동물들이 많지만 꿋꿋하게 잘 살아가지. 숲에는 뱀 말고도 족제비, 담비, 여우, 고양이 등 다람쥐를 해치는 동물이 많아요. 삑삑 후다닥! 다람쥐들이 짝을 찾느라 소란스러워. 짝짓기를 하고 한 달이 지나면 암컷 다람쥐는 굴 속에 새끼를 낳아. 그러고는 젖을 먹여 키우지. 새끼들이 자라 굴 밖으로 얼굴을 쏙 내밀면 어미 다람쥐는 먹이를 잘라 입안에 넣어주고 먹이 구하는 방법도 알려줘. 새끼들이 스스로 먹이를 찾을 수 있을 때까지 돌봐준단다.
어때? 그동안 새끼 다람쥐가 많이 자랐지? 이제 새끼 다람쥐는 어미 곁을 떠나 혼자 힘으로 살아갈 거야. 참나무가 빽빽한 숲에서 부지런히 먹이를 찾고 무서운 동물들도 재빠르게 피하고 추워지면 겨울잠도 자겠지? 어미 다람쥐가 그랬던 것처럼 말이야.